특이한 선글라스를 또.
자, 오늘 썸네일 많이 나오고 있어요.
<laughs> 예.
<laughs>
이제 브레이크 EX step이라는 게 퍼펙트 내에서의 세부는 없지만 그 밑에 판정 그대로 존재하는 브레이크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빨라요. 그리고 사실 피처링이 이제 보컬이 약간 살짝은 호불호를 탈 수 있는 그런 보컬이기 때문에
매니아층이 있는 거죠?
그쵸. 예.
<laughs>
<laughs> 그리고 또 이게 반복 플레이를 약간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laughs> 네.
네.
그런 부분들도 조금은 변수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지금 아직까지 점수.
네, 중간에 한 번씩 있어줘야 돼요.
네.
<laughs>
<laughs> 맞습니다. 자, 이런 브레이크들 곡이 상당히 빨라요.
네.
전반적으로 슬라이드도 빠르게 출발을 하고
자, 여기서 체력도 중요해요.
그렇죠. 밑에서 위로 지금 Lomo 선수가
네.
네.
슬라이드 미스가 한번 있었고 전반적으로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구조기 때문에 체력이 좀 많이 듭니다.
브레이크!
네.
브레이크.
자, 슬라이드에서 실수가 있었어요.
안정적이에요.
자, 현재 국자 선수와 악즈 선수가 지금 네, 급격하게 일단 순서가 바뀌었어요.
악즈 선수 실축이 있었어요.
순위가 실리버리 선수 3위로 따라가고 있는 모양이고요.
자, 아직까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런 이제 슬라이드에도 브레이크 비슷하게 이제 나오는 그런 패턴들이 추가가 됐죠.
네. 처음 하면은 당황할 노래예요.
그렇죠.
네.
손이동이 굉장히 빠르기도 하고요. 저런 식으로
네.
네.
바깥쪽에 나오는 터치까지 깔끔하게 처리가 됐고.
빠르기도 한데 밀도도 있단 말이죠.
그렇죠.
자, 이제 마지막을 향해 갑니다.
네, 브레이크 잘해줬고요.
자, 여기까지 일단은 1, 2위가
피자 가르기.
100.7%대에서 유지가 되고 있는데 마지막까지 이 리드가 유지가 될지
네.
굉장히 빠르거든요.
체력 유지.
오, 깔끔한 것 같은데요.
자, 마지막.
회오리.
자,
마지막까지
마지막!
슬라이드까지 터지지 않으면서 오!
슬라이드가 길죠? 자, 순위가 바뀌었나요?
아, 지금 네, 아, 네트워크상의 문제인 것으로 확인이 되고요.
아, 네.
국자 선수와 Lomo 선수가 1위, 2위로 예, 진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